예, 유학의 뿌리를 찾아서 오늘도 안양 선생님의 일대기를 공부하면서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안면희 선생님과 아, 안영순 선생님 두 분을 모시고 또 열심히 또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두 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도 잘 지내시고 계시죠?
아, 그럼요.
예.
네.
그 지난 시간에 이렇게 그 한시를 하나 읽어주신 게 있는데 아주 그 마음에 쏙 들어서 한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 여기 뭐, 그 안면희 선생님 아까 지난 시간에도 우리 말씀드렸지만 그 이 시대에 그때 만들어진 시, 저, 한 시가 지금도 어떻게 이렇게 똑 맞아 떨어진 제 생각만이 아니겠죠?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한시부터 좀 어, 시작을 하셔서 예, 이번 시간 또 공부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오십구 세 때 있었던 일을 그 하-, 그제 하다가 마지막으로 제학궁시라는 시를 남기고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우리 사회자님께서도 마심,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정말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동문선에도 다 실려 있고 이제 옛날 어른들도 전부 이 시는 정말 우수한 작품이다 라고 이제 그 일컬어오는 시인데, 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등 처처 개기불하고
곳곳마다 향불 피워 부처에게 빌고
소관가가 진사신이라.
집집마다 피리소리 잡신을 섬기네.
도교수간 부자묘에는
오직 멱한 저 공자의 사당에는
만정춘초 정무인이라.
오는 사람 하나 없이 봄풀만 무성하네.
여기서 요 시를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정말 처음에 보면 곳곳마다 향불 피워 부처에게 빌고, 어, 집집마다 피리소리 잡신을 섬기네. 요 말은 고려시대 상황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 모든 임금이나 뭐 누구 그 신하들이나 일반 백성들 전부 불교는 정말 가서 그 이제 지금도 뭐 우리가 그 절에 가서 그 불당을 보면 부처님 상이 금빛상으로 아주 빛나고 화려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맨날 연등 달고 이래서 화려하게 이렇게 이제 그 해서 이제 부-, 그 절간이 이렇다는 거고, 그러니까 집집마다 피리소리 잡신을 섬기네. 이건 그 당시 또 무당들이 얼마나 많이 날뛰고 그랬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집집마다 피리소리 잡신을 섬긴다.
예.
이렇게 이제 그 어, 불교는, 불교는 이렇고 또 집집마다 무당들이 이렇게 섬기는 게 이렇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이번에 또 이제 그, 이제 여기서 제, 제목이 제학궁시라고 하는데 이제 도규, 그러니까 도규수가 부자묘라 해서 이 오직 몇 칸도 안 되는 이 부자묘, 부자묘는 지금 말하자면 성균관이죠.
네.
이게 공부자는 이제 그 학, 학, 이게 학교인데 오직 이 몇 칸 되는 공자의 사당에는 만정 춘초 정무인이라.
공부자묘. 예.
그래서 만정 뜰 가득하게 춘초 봄풀이 봄풀만 무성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무인 공부하러 오는 사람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그 당시 이 성리학을 정말 처음으로 도입해서 성리학을 창도하고 이것으로 그 국가의 어떤 이념으로 삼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지 않는 거를 한탄하고 있는 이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참, 어, 우리가 외워, 외워도 아주 외워서 해도 아주 좋을 만한 시를 어, 오늘 좋은 목소리로 잘 들었습니다. 어, 천삼백이 년 충렬왕 이십팔 년에 육십 세가 되십니다.
네.
예. 육십 세는 어떻게 지내셨는지.
이때 이제 그 아까 말한 그 야율희일이 고려 조정에 와서 이제 문묘, 문묘가 너무 초라하니까 새로 지으라고 이제 충렬왕에 건의를, 건의를 했는데 이제 이 해에, 이 해에 새로 성균관이 완성되었다라는 이런 해고, 요건 물론 이제 뭐 안양 선생님하고는 관계는 없고 고려시대 충렬왕 시대에 있었던 일이지만 이제 또 안양 선생님께서 집터도 바치고 이제 뒤에 가면 노비도 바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연보에다 이렇게 실어서 성균관 신관이 완성되었다라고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육십일 세에 요, 요즘 같으면 이제 환갑, 회갑이죠?
네, 그렇습니다.
육십일 세?
네, 네.
예. 육십일 세는 또 환갑 되신 해에는 또 어떻게 보내셨는지.
천삼백삼 년 충렬왕 이십구, 육십일 세에 십일월 임신에 선생이 실랑 찬성사 판도사사가 되었다. 출전 고려사. 오월 무인의 국화각정 김문정이 선성이신 공자와 십철의 하상 및 문묘의 재계를 가지고 원나라에서 돌아왔다. 출전 고려사.
네, 그래서 이제 요게 설명하자면 성균관을 육십 세에 새로 지었는데, 물론 우리 안양 선생님께서 먼저 가져온 이제 그, 이제 그 공자와 성인들의 화상이나 이런 게 있었지만, 새로 국가적인 차원에서 새로 지은 성균관의 아, 그런 화상이, 어, 공자, 그, 그 안양 선생이 소장하고 있던 것하고는 이제 비교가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좀 더 그 아마 화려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새로 지은 성균관에 아, 이, 그, 그, 서, 그 선성들의 그 화상을 그 다시 게시하게 됐다라고 이렇게 여겨집니다.
네. 하여튼 그 성균관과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안 선생님네 집안이 참 음, 훌륭하십니다. <laughs> 예, 다음에 그 이제 육십이 세가 또 되셔가지고
아이고. 네. 네, 육십이 세 천삼백사 년 선생님 육십이 세 때는 오월 달에 선생이 건의해서 국학의 서막전을 두었습니다. 출전은 고려사입니다. 선생은 국립교육기관이 크게 훼손된 것과 유학이 나날이 쇠퇴해가는 것을 걱정해서 양부, 양부라 하는 것은 문화부와 밀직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부의 건의하기를 재상의 직무는 인재를 기르는 것보다 우선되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양현고의 재원이 고갈돼서 선비를 기를 수가 없습니다. 육품 이상의 관료들은 은을 내고 칠품 이하의 관료들은 포를, 내, 포를 차등 있게 평등하게 내서 양현고의 재원으로 충당하고 본전은 그대로 두고 그 이식으로 서막전으로 쓰게 하소서라고 임금에게 건의했습니다. 그러자 양부에서는 이에 따라 조정에 건의했고 국왕 또한 내탕금, 내탕금은 임금이 쓰는 개인적인 돈입니다. 그래서 내탕금에서, 내탕금을 내서 이 서막전의 기금을 보태게 했습니다. 이 당시 밀직 고세라는 사람은 이제 무신이었는데 자신은 무인이기 때문에 돈을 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옛 선생이 말하기를 공자의 도는 만세의 법을 보여주셨다. 신하로서 임금에게 충성을 다하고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효성을 다하며 아우로서 형에게 공손히 대해야 하니 이것은 바로 누구의 가르침인가? 그런데도 나는 무인인데 무엇 때문에 돈을 내서 저 생도들을 가르쳐야 한다는 말인가? 라고 하면서 라고 한다면 이는 공자를 위하지 않는 것이 될 것이니 그것이 옳은 일이니, 옳은 일이겠는가? 라고 했습니다. 고세도 이러한 말을 듣고 부끄럽게 여겨서 돈을 내었습니다. 선생은 돈을 내어 이어서 토지와 노비 백여 명을 국학에 바쳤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선생이 이제 그 이 서막전을 본인이 주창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선생이 돈을 내고 선생이 소유하고 있던 토지와 노비 백여 명을 국학에 바쳤, 바쳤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출전이 청파극단과 용제총화입니다. 아, 그리고 다, 다시 이제 선생은 다시 남은 자금을 가지고 박사 김문정 등에게 주어서 중국에 가서 선성 및 칠십이 세자의 화상을 그려서 오게 했고, 제기와 악기, 육경, 육경은 우리 말하는 이제 그, 그, 그 성인들의 책이죠. 그러니까 제자백과서와 역사책 등을 구해오게 했, 했습니다. 또한 밀직부사로 벼슬에서 물러난 이산과 전법판사 이진을 추천해서 경사, 교수, 도감사가 되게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금내 학관과 내시, 삼도관과 오고에서 배우기를 원하는 선비들이나 어, 선, 실관 십이도의 재생들 가운데서 어, 경서, 이 경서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사서상경 같은 그런 책이죠. 그래서 경서를 끼고 배우러 오는 이들이 수백 명에 달하였습니다.
예, 이 학생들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섬학전.
네.
이 섬학전은 그 성균관을 운영하기 위한 그 돈을 만들어서 성균관을 운영하기 위한 이런 그 기관인 것 같습니다. 심학전이라는 게.
네.
그걸 두어서 성균관 학생들을 어, 무료로 공부를 시키고 또 밥을 또 해서 그 숙소가 있죠.
네. 네. 네.
동, 동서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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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무, 동무, 서무 또, 어, 이렇게 해서 그 서막전을 만들어서 그 운영을 했다.
예, 동, 예, 양무, 예. 예, 예. 서무, 예, 예. 네.
어, 참 그때에도 이런 생각을 해서 그 육품 이상 관료들은 은을 내고 칠품 이상 이하 관료들은 포, 그거를 이제 차등 있게 돼서 양현고, 양현고를 만들지 장학기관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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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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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양현고가 지금 보면 아, 이런 것도 만들어서 그 우리 반궁, 반궁이라는 것은 이제 학교를 말하죠.
네, 네. 마, 마, 맞습니다.
예, 반궁을 운영을 했다.
네, 네, 네. 음, 음, 네.
예, 그것이 이제 육십이 세 때도 지금 음, 그걸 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뭐, 그, 저 설명도 잘 하셨지만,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선생이 사상이, 그러니까 이제 그 재상의 직무는 인재를 기르는 것보다 우선되는 것이 없다. 이 말은 만고의 법입니다.
예. 예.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역시 우리가 그럼요.
교육이라는 것이죠. 예.
교육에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교육을 한다는 거는 성리서를 이제 그 공부해서 사람의 성품을 곧고 바르게 올바르게 할 수 있는 아, 그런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교육은 백년대계라고 하는데 지금 이때가 천삼백 년대인데 지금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칠백 년 대계, 예, 칠백 년 대계가 그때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계속 천 년을 또 이어가고 그 천 년에서 또 천 년을 이어가는 이런 그 교육 대계의 말씀이 지금 계시는 중이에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때가 육십이 세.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배우러 오는 재생들이 선배들에게 예를 표하지 않으면 선생이 성을 내 꾸짖었는데 학생이 사죄하면 선생이 말하기를 내가 재생들을 나의 자손과 같이 보는데 재생들은 어찌 노부의 뜻을 알아주지 않는가 라고 한 뒤 이들을 이끌고 집으로 데려가서 술을 마련해 대접을 하고 이에 재생들은 서로 공께서 어, 선비를 이렇게 정성을 다해 대우해 주시니 만약 이러한 분에게 복종하지 않는다면 사람이 아닐세라고 어, 했다는 것이 이제 고려사에 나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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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우리나라가 정말 그 어, 일제 삼십, 일제 점령기를 거치고 해방돼서 육이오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어렵던 시절을 생각하면 정말 그때, 그때나 고려시대나 지금이나 우리 국민들이 교육열이 높고 또 역사도 오래되고 그래서 그 쌓여있고 쌓이고 쌓인 우리 그 국민들의 그 기본 바탕, 기본 사상들이 지금 이제 발휘돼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이제 세계적으로 뭐 음악이라든가 예술이라든가 지금 뭐 이렇게 반도체나 이런 기술들이 축적된 거는 우리 국민들이 그런 그 바탕이 그 근본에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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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저도 동의합니다. <laughs> 예. 그다음에 이제 어, 우리 그 육십사 세까지 사셨는데 육십삼 세 때에 또 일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육십삼 세 때는 이제 삼월 달에 이제 그 안양 선생의 아들 안우기가 우승지로 감시를 관장해. 감, 감시라는 거는 과거 시험을 관장했다라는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이제 안양 선생도 과거 시험을 두 번 관장했죠. 그리고 이제 지금 또 그 아들도 그 이제 과거 시험을 관장해서 이문원 등 칠십이 인을 선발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려 시대에 이제 우리 안양 선생 후손들은 요 이제 그 안양 선생, 그 다음에 안우, 아드님 안우기 선생, 안우기, 안우기, 그다음에 손자 안목, 그 다음에 증손자 안원숭, 이 네 분들은 전부 다 문자 시호를 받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뭐 이건 뭐 집안 자랑이 아니라 아, 그 그만큼 그런 어떤 그 안양 선생의 교육 사상이 후손들에도 들에게 이렇게 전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여겨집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이제 육십사 세가 되시네,
네,
육십사 세.
벌써.
네.
네.
<laughs>
천삼백육 년 충렬왕 삼십이 년 육십사 세. 구월 십이일 선생은 벼슬에서 물러난 후 세상을 떠났다. 시호는 문성이다. 도덕 방문할 그럴 문이요 안민 입정할 이룰 성이다. 장단 대덕산 북쪽 구정리 좌좌 오향 둔덕에 장사 지냈다. 발인하던 날 칠간 십이도 재생들이 길에서 소복을 입고 따랐다. 출전 고려사 본전.
네, 잠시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도덕 방문할 그럴 문이요 안민 입정할 이룰 성이다. 그래서 요 말의 뜻은 도덕 방문, 그래 도덕 방문은 도덕을 방문, 널리 물어, 널리 물어본다.
넓게. 네.
이런 뜻이고, 이, 아, 안민입정, 그래 안민입정은 백성을 편안하게 하고 정사를 올바르게 세운다. 이런 뜻인데요. 이 도덕 방문 아래서 이 그 두 가지로 이게 보는 설이 있는데 아직 어느 것이 정설인지 모릅니다. 여기서 이제 도덕 방문에 물을 문자를 하느냐, 물을 문자로 쓰는 데가 있고, 아니면 요 문자를 들을 문자로도 씁니다. 그러니까 그 방문에 널리 묻는다 이런 뜻이고, 방문 그런 그러니까 들을 문자로 쓰면 널리 듣는다 이런 뜻이 되는데, 요거에 대한 해석은 저도 이게 하여튼 뭐 어떤 게 옳은지 그건 모르고 저희 집안 문적에 그렇게 물을 문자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을, 물을 문자로 써놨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선생은 어려서부터 학문을 즐겨하고 연구하기를 좋아하고 의리를 잘 실천하고 엄격하게 다스려 표리가 한결같았다. 출전 비문. 장중하고도 안상하니 사람들은 모두 두렵게 여겨 공경해 마지 않았다. 만년에 이르러서는 그 조예가 더욱 깊어짐에 혜암 선생을 추존해 그 공이 공자와 짝할 만하다고 여겨 공자를 배우고자 하면 먼저 혜암만한 이가 없다고 여겨 항상 혜암의 유상을 모셔두고 경모해 마지 않았다. 그래서 마침내는 자호를 혜헌이라 하였으니 그 도를 즐겁게 여겨 열심히 배우는 것이 이와 같았다. 출전 비문.
네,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그, 아, 공자를 배우자면 먼저 혜암을 배워야 한다라고 했는데, 그 이제 뭐 여러 그, 그 우리 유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알겠지만, 뭐 대학이라든가 중용이라든가 논어, 맹자 이런 것들이 그 옛날에는 그 주석서가 없고 그냥 대학 지도는 제명명덕하고 제신민하고 제지어지선이라 이렇게 놓으면 그, 그, 그런 글들을 다 정리를 해서 밑에다 그 대학 그 이제 뭐 가령 대학 어 제신, 제신민하면 이제 옛날 책에는 이게 친할 친자로 돼 있는데 지금은 이제 새로울 신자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 옛날에 친할 친자로 읽던 거를 이것을, 이것은 새로울 신자로 읽어야 한다. 이렇게 줄을 달아서 그, 그 옛날 그 고, 그 맹자, 아, 그, 그 공자나 맹자께서 쓰신 책들에 대한 줄을 다 정리한 분이 아, 이 주자 혜암 선생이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혜암 선생 호가 아, 이제 그, 그, 금음해자에 집암자인가 또 암자 암자인가 그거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런데, 그다음에 그래서 다시 이제 본인도 어, 그 금음해자라는 건 금음은 어떻습니까? 밤이 별, 별만 총총하게 내려쪼이고, 어, 이게 하늘이 달이 없어서 어두운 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와 같은 그런 뜻으로 전부 이제 그 암자나 어, 헌자는 전부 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 하여튼 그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그 금은밤, 그러니까 어두우면 다시 밝아질 수도 있고 이런, 이런, 이런 의미가 아닌가, 하여튼 이렇게 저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한번 해보, 해봅니다.
상부에 있을 때는 착한 일을 도모함에 단호하니 동료들도 잘 따라서 삼가 일을 지지해 감히 다투지 않았다. 항상 학문을 흥기시키고 어린이를 기르는 것으로 자신의 임무를 삼았다. 벼슬을 그만두고 집에 있을 때라도 일찍이 이러한 뜻을 접은 적이 없었다. 빈객을 좋아해 시혜를 잘 베풀었고 문장은 청건하여 볼만했다. 감식력도 가지고 있었는데 김이와 백원항이 현달하기 전에 선생이 이들을 보고서 뒤에 반드시 귀하게 될 것이다 라 하였다. 또한 이재현과 이인은 함께 급제한 이들로 유명했는데 선생이 이들을 불러 시를 짓게 하여 보고 말하기를 이재현은 반드시 귀하게 되고 또 장수할 것이나 이인은 수명이 짧을 것이다 라 하더니 뒤에 모두 이 말씀이 맞았다. 일찍이 유금 한 벌을 간직하고 있었는데 늘 가르칠 만한 선비를 만나면 권하여 이를 연주하게 하였다.
여기서 이는 이왕 율곡 선생이
출전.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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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를 이자예요.
예, 그, 그, 물론 글자도, 글자도 다르고, 예, 다, 다르자고 그 이 당시에 같이 그 과거에 급제한 사람인데, 아, 이재현은 뭐 우리가 전부 너무 잘 아는 그런 대학자신데, 이란 분은 같이 급제했지만, 아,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이, 이, 이 문서에서나 볼 수 있지 다른 곳에서 이란 분을 아시는 분이 별로 없, 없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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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래서 그 안양 선생의 감식력이라는 거는 사람의 그 앞으로 운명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
그렇게, 예.
이제 이런 의미로 쓴 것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이제 그 사주도 좀 <laughs> 조금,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다음 또 육십사 세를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네.
초치는 우사관 김노견의 따님을 맞았는데 한남군군 부인에 봉해졌다. 일남 오 년을 낳았는데 아들은 안우기로 찬성사에 이르렀다. 맏딸은 지계성 부사 문욱에게, 둘째 딸은 판전객시사 허수에게, 셋째 딸은 문서 녹사 박제에게, 넷째 딸은 직사관 한수연에게, 다섯째 딸은 지통례사 김원진에게 각각 시집갔다. 후치는 예빈경 염수장의 따님인데 서흥군 지금의 파주 부인에 봉해졌으며 자녀가 없다. 출전 가보 한남은 지금 수원이다.
네, 네. 아이고, 지금 저 그 우리가 이제 육십사 세 공자님이 돌아가신 해까지 에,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빨리, 빨리. 네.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설명까지 곁들여서 이해하기 쉽게끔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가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방송이 중요하다고 네. 우리가 늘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렇게 전문적으로 공부해서 또 자기 선조를 이렇게 공부해서 아는 지식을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이렇게 공유하고, 또 우리 그 성리학이 현재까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안양 선생님을 이렇게 그 깊이 있게 어, 몇 세에 무엇을 하셨는가라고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가는지, <laughs> 예, 우리가 그 참 그 더 많은 것을 공부하고 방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고 해야 될 소명을 갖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빨라서 오늘은 또 요걸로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좀 안타깝지만 <laughs> 다음 시간을 또 기약을 하고요.
네. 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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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께, 예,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